안녕하십니까? 풍성한 언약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나를 새롭게 하는 말씀 시작하기 전에 이천이십오 년을 앞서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여러분과 나누면서 한 가지 소망했던 것들이 있습니다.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자리 잡히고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조금 더 운동력 있게 살아가길 소망하는 마음인데요. 그러기 위해서 뭘 할까 고민하는 가운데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도 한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주셨다고 생각하는데요. Mission 일오삼 운동입니다. 일오삼은 우리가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물고기를 잡으라고 했을 때 그물을 내리라고 했을 때 베드로가 그물을 내렸더니 물고기가 잡혀온 숫자가 백오십삼 마리였다 라는 거기에서 이제 힌트가 됐던 것인데요. 일오삼, 첫 번째 일, 함께 해보시겠습니다. 일, 한 구절의 말씀, 즉 말씀을 하루에 한 절, 한 구절 이상이라도 꼭 읽자라는 그게 일이고요. 오, 다섯입니다. 일, 오, 삼에서 두 번째 오는 암송입니다. 하루에 잠깐이라도 한 구절 읽었던 그 말씀을 다섯 번 암송해 보는 겁니다. 새벽에, 아침에, 점심에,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총 다섯 번이죠. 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새벽이 꼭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화장실을 가시거나 또 세수하시면서 뭐 출근 준비하시거나 하루의 일과를 준비하시면 한 번 하시고, 또 밖에 나가서 어 이제 출근하시는 과정에 또는 뭐 새로운 아침에 일상을 시작하기 전에 한 번 하시고, 아니면 정 안 되면 오전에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점심을 드시고 나서 잠깐 산보하시거나 또 오후에 일을 준비하실 때, 예, 세 번째. 네 번째는 저녁에 퇴근할 때, 또는 오늘 하루의 일과를, 예, 외부적인 일들을 마쳤을 때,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어, 잠자리에 들기 전에. 그래서 일, 한 구절의 말씀을 읽고 다섯 번 이렇게 암송하면 그 말씀이 아마 여러분의 뇌리 속에 박히실 겁니다. 어, 이 방법은 제가, 어, 제자 훈련을 했던 때 사용했던 방법이기도 한데요. 어, 다른 것이 아니라 말씀이 계속 내 삶에 자꾸 젖어들 수 있도록 예, 자주 노출시켜줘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머리가 똑똑한 사람이 암송을 빨리 하고 머리가 조금 떨어지는 사람이 암송을 늦게 하는 게 아니라 말씀이 내 영 안에 노출되는 횟수를 좀 늘리자는 의미에서 진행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일, 오, 하루의 말씀을 다섯 번 암송하는 겁니다. 삼, 마지막 삼은 실천 또는 묵상입니다.
말씀을 머릿속에 또는 마음속에 또는 내 삶 속에 젖어들게 하지만 그 말씀이 실제로 운동력 있게 살아가려고 한다는 건 그 말씀이 실천되어져야 할 때입니다. 즉 그래서 말씀을 듣고 암송을 다섯 번 이상 했다면 그 말씀을 오늘 하루에서 자꾸 생각하다 보면 부딪히는 상황이 생길 겁니다. 아, 이때 이 말씀을 작용해야지. 아, 이때 이렇게 해야지 하는 그런 시간들이 찾아올 텐데요. 그래서 하루에 세 번 시도를 해보는 겁니다. 하루에 세 번 시도를 해볼 때 뭐 이건 시간 상황으로 아침, 점심, 저녁 나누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루에 세 번의 기회 동안 시도 또는 실천 한번 해보시고 혹여라도 실천이 안 되었을 때 다시 묵상하는 겁니다. 아, 내가 왜 실패했지? 내가 왜 안 됐지? 왜 이런 문제가 있었구나 라는 것을 묵상하시면 두 번째 시도할 때는 훨씬 더 성공할 확률이 높아지겠죠. 혹시 두 번째 성공했다면 마지막 세 번째는 뭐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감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오, 삼 한 구절, 하루에 한 구절 이상의 말씀을 읽으시고 다섯 번, 하루에 다섯 번, 새벽부터 아침, 정오, 오후, 잠자리 들기 전 이렇게 다섯 번 암송하시고 마지막 하루에 세 번 꼭 실천하시고 또 실천이 안 되셨으면 묵상하시면서 나의 부족한 부분을 다시 한번 깨닫고 또 실천했을 때 말씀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거든요. 도전이 있고 하나님의 깨달음이 있습니다. 그것을 한번 여러분이 일, 오, 삼 운동을 통해서 한번 말씀이 내 삶에 들어오는 그 미션에 꼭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미션 일, 오, 삼 끝까지 앞으로 계속 같이 가시길 소망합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의 말씀이죠. 나를 새롭게 하는 말씀, 오늘의 말씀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러분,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 저처럼 한 번씩 소리 내어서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오늘 다섯 번 한번 암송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의 말씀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여호수아가 모세, 모세에게 맡겨진 사명을 물려받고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데 너무나 두려운 나머지 어찌해야 될지 몰라 강가를 뚜벅뚜벅 걸어다닐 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여호와께, 여호수아에게 말씀해 주신 내용입니다. 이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의 말씀은 사실은 제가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하면서 이천이십오 년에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떤 사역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 저를 통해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라는 질문들을 끊임없이 할 때 말씀의 포커스를 잡아라 라는 그 말씀을 기준으로 이 말씀을 저에게 허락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당연히 지켜야 되죠. 하나님의 말씀 당연히 순종해야 되고, 내 말씀이 내 말, 나에게 내 그 내 말씀이 되어서 그것이 레마가 되는 그 시간들을 내 삶에 많이 녹여내면 녹여낼수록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요즘 세상을 보면서 참 힘들다, 어렵다, 또는 세상이 왜 이렇게 혼탁해지고 어, 어찌할지 모른다라는 것들을 생각하게 만들 때 첫 번째, 아, 말씀의 기근이구나. 말씀이 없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도 전하는 자도 없기 때문에 그렇구나. 무슨 말씀이냐고요? 귀로 들리는 말씀은 너무나 많습니다. 어디를 뭐 인터넷 켜도 되고 뭐 어디를 찾아봐도 되고, 우리에게 들려오는 말씀, 그 수많은 말씀 중에 내 삶에 적용되는 레마의 말씀이 없다는 그 기근에 대한 부분이 안타까웠던 것이죠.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바라보면서 저 멀리 보이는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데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그 이는 여호수아에게 말씀을 몰라서 두려워 떨렸을까요? 말씀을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두려워 떨었을까요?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호수아는 나에게 주신 그 한마디의 레마의 말씀이 필요했던 겁니다. 그 말씀이 오늘 하루의 우리 삶을 바꿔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 하면 말씀이 주인 되는, 말씀이 주가 되는 삶을 사는 겁니다. 뭐가 된다고요? 하나님 말씀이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또 지난번에 다시 말씀드렸던 것처럼 창세기의 말씀, 요한복음의 말씀을 보면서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 배웠습니다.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는 얘기는 말씀을 보면서 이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신 것뿐만 아니라 아, 자체, 그 말씀 자체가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면서 아, 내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로 나아가는 거구나. 말씀이 내 앞에서 내 삼십 센티미터 떨어져 있는 이 성경책을 바라보면서 읽는 이 말씀이 어, 하나님을 내가 보고 있구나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 말씀을 대해야 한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이 말씀이 결코 나에게 내 삶에서 꼭 필요한 것을 챙겨줄 수 있다는 거예요. 초반부를 볼까요? 이 율법책을, 율법책 대신에 말씀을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떠나지 말게 하는 얘기는 말씀이 내 주변에 항상 있어야 한다는 얘기예요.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우리가 얘기하는 일, 오, 삼 운동에 정확하게 맞춰 들어가는 거죠. 말씀을 떠나지 말게, 이 내 입에서 떠나지 말고 계속 암송을 하는 것이고요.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하루에 세 번 실천하면서 혹시라도 실패하거나 또 성공했다 할지라도 그것을 감사함으로 묵상하게 된다면, 또 그리고 그것을, 그것을 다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이 첫 번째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신 명령, 권고, 선포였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야 되는 건 마땅한 의무라고 생각하는 우리 그리스도인인데요. 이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 주신 이 의미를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죠. 말씀을 왜 이렇게 아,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지켜야지라는 수동적인 태도가 아니라요. 말씀을 지켰을 때 우리에게 얻는 유익, 우리가 어떤 의미를 살아가야 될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준다는 얘기죠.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후반부를 볼까요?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두려운 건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서 두려운 겁니다. 두렵다는 건 내 앞에 있는 상대가 너무나 커 보여서 두렵다는 겁니다. 두렵다는 건 내가 가진 것이 너무나 미천하고 내 주변에 있는 나를 돕는 사람들이 안 보이기 때문에 두렵다라고 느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뭐라고 하십니까? 아니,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해질 것. 거침, 돌박기, 자위, 자갈, 뭐 바위 이런 게 아니라 평탄, 아주 스무스하게 지나가는 평탄과 내가 형통. 형통이란 건 나를 가로막을 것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항상 뻥 뚫린 것 같은 그런 의미인 것이죠. 즉 무슨 얘기입니까? 말씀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고 그것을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면, 우리가 Mission 일오삼 운동을 계속해 나가면 내 길이, 우리의 삶이 거침돌이나 장애물이나 그런 것이 없이 형통, 뻥 뚫린 인생길을 살아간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말씀이 이런 겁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의미가 이렇다라는 것이죠. 여호수아가 그 앞에 이백만 몇 명을 뒷고, 뒤에 두고 그 앞에 보이는 요단강을 향해서, 저 멀리 보이는 가나안 땅에 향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 안 해봤으니까요. 모르니까요. 가서 또 전쟁하는 건 또 다르니까요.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걱정이 많을 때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는 얘기입니다. 네가 내가 말씀해 준 대로 내가 행하라. 듣고 떠나지 말라. 그러면 어떻게 된다? 평탄과 형통이 찾아온다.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찾아오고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젖어들고 그 말씀이 내 입에서 계속 읊조려지기 시작하면 나를 방해하는 사단 마귀는 떠나갈 것이고요. 나를 앞에 장애물을 갖다 놓은 사단 마귀의 장애물도 더 이상 장애물이 아니게 될 것이고요. 또 나보다 더 앞서신 하나님께서 내 길을 좋은 길로, 서서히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이라는 얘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에 이런 형통과 평탄의 은혜가 넘쳐나기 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말씀을 보십시오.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말씀이 계속해서 우리 입에서 계속해서 나올 수 있도록 집어넣으십시오. 있어야 나오죠.
자꾸 말씀을 암송하시고 묵상하시고 그 말씀이 내 입에서 튀어나올 때 그 말씀의 권세가 우리 삶을 형통함으로, 평탄한 삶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삶을 살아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의 실천사항. 우선 첫 번째는 일, 오, 삼 운동을 여러분 같이 해주시고요. Mission 일오삼 같이 동참해 주시고, 오늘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근거로 하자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순종하면 내 삶을 형통하게 될 것이다. 풍성함을 누리게 될 것이다. 어떤 일을 하든지 성공할 수 있다 라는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그 말씀을 한번 실천해 보십시오. 그 말씀을 온전히 의지해 보십시오. 그 말씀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십시오. 그 말씀을 내 주변 좌우에게도 흘려보낼 수 있는 축복의 통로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풍성하게 누려지는 은혜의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